안녕하세요. 위보람입니다. 침대 위나 아니면 요가 매트 위에 편안하게 앉아서 시작해 볼게요. 일단 제가 앉은 것처럼 두 다리를 교차해서 바닥에 편안하게 앉아보고요. 손을 양옆으로 보낸 다음에 마신 호흡에 팔을 끌어올리고 깍지를 끼우고 손바닥을 뒤집어서 다섯 번만 호흡할게요. 하나, 어깨를 낮추고 손바닥 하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팔을 뻗으면서 내려놓고 다시 한번 마시면서 팔을 끌어올리고 깍지를 끼우고 뒤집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으로 가볍게 회전해 볼게요. 하나, 팔꿈치 최대한 뻗어보고 둘, 어깨 계속 낮추고 셋, 상체가 계속 길어진 상태로 넷, 다섯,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쉬면서 반대쪽 가볼게요. 하나, 둘, 어깨 낮추고 셋, 팔꿈치 최대한 뻗어보고 넷, 다섯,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쉬면서 두 팔을 편안하게 낮춰볼게요. 이번에 손을 등 뒤로 모두 보내서 바닥을 짚어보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짚거나 아니면 바닥에 대어도 좋아요. 전체를. 그리고 나서 가슴을 하늘로 끌어올리고 고개를 넘길 수 있는 분들은 편안하게 넘기면서 하나, 둘, 가슴 최대한 끌어올리세요. 셋, 팔로 바닥을, 손바닥으로 바닥을 최대한 밀어내면서 넷, 다섯, 내쉬면서 돌아오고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을 짚고 왼손 손가락 다섯 개를 등 뒤로 짚고 내쉬는 호흡에 가볍게 회전하면서 하나, 오른팔 힘을 가볍게 사용하고 둘, 시선 측면 멀리 바라보고 셋, 혹시 목이 편안한 분들은 왼쪽 어깨 너머를 바라봐도 좋아요. 넷, 복부 끌어당기고 가볍게 다섯, 마시면서 돌아오고 왼손으로 오른쪽 허벅지 잡고 오른손 등 뒤 짚고 하나, 시선 측면 혹은 어깨 너머 바라보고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마신 호흡에 돌아오고 오른쪽 다리를 사선으로 이렇게 뻗어 볼게요. 그리고 두 손을 짚을 수 있는 곳에 어디든 이렇게 짚고 편안하게 상체를 숙여 볼게요. 많이 안 내려가도 좋아요. 여러분들이 그냥 편안하게 갈 수 있는 만큼 가서 하나, 둘, 허벅지 뒤쪽이 너무 아프지 않게 셋, 넷, 가볍게 늘어난 느낌까지만 받도록 할게요. 고개 너무 푹 숙이지 않고 다섯, 마시면서 팔을 뻗어내고 내쉬고, 자, 이제 왼손을 멀리 보내주세요. 오른팔을 끌어올리고 쭉 뻗으면서 왼쪽 팔꿈치 가볍게 접고 하나, 둘, 시선 가슴 모두 정면 바라볼게요. 셋, 넷, 다섯, 마시고 올라오고 내쉬고, 자, 오른손 이렇게 바닥 쪽에 놓고 편안한 곳에 두면 돼요. 그 다음에 왼팔은 크게 돌려서 등 뒤로 짚어주고 측면 스트레칭 하나, 혹시 발을 잡을 수 있는 분들은 발을 가볍게 잡고 둘, 셋, 역시 시선 가슴 정면 바라보고 넷, 왼쪽 어깨는 최대한 열어보세요. 다섯, 마시면서 왼팔 풀고 천천히 돌아오고 오른쪽 다리 가져오고 왼쪽 다리를 이제 왼쪽 사선으로 보내주고 두 손 바닥 짚고 자신의 오른발 뒤꿈치는 몸의 중앙에 위치하고 편안하게 내쉬면서 갈 수 있는 만큼 하나, 앞으로 숙이는 게 어려운 분들은 이렇게 팔 뻗고 있어도 괜찮아요. 둘, 셋, 척추와 목 그리고 머리가 같은 선상에 있게 넷, 복부 가볍게 끌어당기는 힘으로 다섯, 마시면서 팔을 뻗고 올라오고 내쉬고, 자, 오른손 측면으로 뻗어주고 마시고 왼팔 끌어올리고 내쉬면서 오른쪽 팔꿈치 접으면서 하나, 시선 가슴 정면, 둘, 여러분 몸의 측면이 늘어나는 느낌이 있다면 정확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셋, 넷, 조금만 더 깊게 마지막 다섯, 마시면서 팔을 밀면서 올라오고 내쉬고, 자, 이제 왼손 이렇게 뒤집어서 바닥에 둘 수 있는 사람들 두고 혹시 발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은 잡아도 좋고요. 오른팔 크게 돌려서 등 뒤에 뒷짐지거나 왼쪽 허벅지를 살짝 잡고 하나, 복부 약간 끌어 넣으면서 둘, 사실 이런 스트레칭 할 때 시선 측면을 봐도 되고 혹시 가능한 사람은 하늘을 봐도 좋습니다. 조금 더 깊게 호흡하고 넷, 다섯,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오고 이제 두 다리를 모아 볼게요. 앞쪽으로 이렇게 바다코나사나 라고 하는 동작인데요. 발날을 모아주고 뒤꿈치가 서로 닿게, 어려운 사람들 발을 조금 멀리 보내도 괜찮아요. 자, 발을 이렇게 잡은 다음에 마시고 내쉬면서 편안하게 앞으로 숙여볼게요. 갈 수 있는 만큼만 가면 충분합니다. 하나, 복부 밀어넣고 둘, 셋, 넷, 다섯. 총 열 번 호흡해 볼게요. 여섯. 자, 이제 손힘을 가볍게 사용해서 조금 더 몸을 앞으로 늘려주는 느낌으로 내쉴 때마다 아주 조금씩만 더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고, 자, 이제 두 손을 이용해서 무릎을 감싸주고 천천히 끌어당길게요. 그 다음에 발을 좌우로 넓혀보세요. 천천히. 자, 많이 안 넓혀도 괜찮아요. 억지로 아플 때까지 넓히지 않을게요. 편안한 만큼만 한 구십 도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손을 앞으로 짚고, 혹시 앞으로 짚는 게 어려운 분들은 이렇게 등 뒤로 짚어도 괜찮아요. 그렇게 자세만 유지해도 좋습니다. 숙일 수 있는 사람들은 편안하게 앞으로 숙여볼게요. 하나, 역시 열 번 호흡해 볼게요. 둘, 가슴이 너무 푹 꺼지는 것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세우고, 셋, 넷, 다섯, 어깨 낮추고 목이 길어지게, 여섯, 척추, 목, 정수리가 하나의 선이 되는 느낌으로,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마시면서 올라오고 손을 천천히 뒤로 보내주고, 자, 이제 허벅지 안쪽을 이렇게 잡은 다음에 손을 이용해서 서서히 가져와 볼게요. 그래야 아프지 않아요. 자, 자세를 옮겨와서 초고양이 자세 하듯이 두 무릎을 자신의 골반 어깨 넓이 정도로 넓혀주고 두 발은 모아줄게요. 네, 팔을 앞으로 뻗으면서 이마 혹은 턱을 본인이 편안하게 바닥에 댈 수 있는 곳을 대고 어깨와 가슴을 잠시 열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앞으로 미끄러지듯이, 앞으로 미끄러지듯이 내려가서 두 손 바닥에 짚고 두 발 자신의 어깨 넓이, 팔꿈치 역시 바닥에 닿아 있는 상태에서 상체 가슴을 세워주고, 하나, 둘, 시선 멀리 바라보고, 셋, 넷, 다섯, 목이 길어지게. 자, 이제 잠시 내려갔다가 손 가슴 옆에 짚고 가슴을 끌어올리고 돌아와서 바닥에 다시 처음처럼 앉아볼게요.
눈을 편안하게 감고 잠시 호흡을 고르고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위보람이었습니다.